김가온 어린이 엄마 아빠와 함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어, 입교식과 함께 세례를 진행합니다. 이경숙 성도님 앞으로 나오시겠습니다. 예, 요 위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예, 저를 바라보시면 됩니다. 예, 앞으로 옆으로 우측으로 조금만 더 오시고, 예, 이리로 앞으로 오세요. 우리 가온이는 동그란 아웃 라운드 안에 딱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거기서 예, 잘 안으세요. 예, 불안하게 하지 마시고 잘 안으셔야 됩니다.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세례를 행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됩니다. 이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세례를 받는 분들과 또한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위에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를, 이제 세례를 받으려고 오늘 이곳에 나온 이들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모든 죄를 다 용서하여 주시며, 또한 오늘 옛사람을 다 벗어버리고 새롭게 변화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권능으로 악의 세력을 이기게 도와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두 세례를 통하여 베풀어 주시는 영원한 복을 즐거워하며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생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더불어 우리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머리가 되시며 또 하나님께서 세례를 통하여 베풀어 주시는 영원한 복을 사랑하는 우리 김가온 어린이가 받아들여 늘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먼저 우리 유아세례를 받는 우리 가온이를 대신해서 우리 엄마 아빠에게 제가 묻겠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께서는 잘 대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가온이에게 세례를 베풀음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믿습니까?
엄마 아빠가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아, 오늘 가온이에게 세례의 의미를 가르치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예배에 참여하는 것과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하여 가르치시겠습니까? 크게 하십시오. 예. 에, 오늘 가온이에게 신앙의 모범을 보이며 어, 가온이가 믿음으로 잘 양육되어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겠습니까? 예. 어, 가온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거듭나서 거룩한 교회의 성도가 될 때까지 교회의 가르침과 지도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어, 이경수 성도님께 어, 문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악의 세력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귀한 성도님의 구세주로 영접하였습니까? 예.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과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지도자이신 성령을 믿으며 주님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됨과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계심과 의의 최후 승리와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까? 아멘. 이 시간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남을 확신하며 앞으로 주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것을 결심하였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영생에 이르기까지 거룩하신 뜻과 계명을 준행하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잘 대답해 주셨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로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제 어, 물에 대한 성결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례를 위하여 우리에게 이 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흑암의 수면 위를 운행하시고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에는 방주를 통해 물속에서 구원하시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주님의 백성을 홍해의 물을 갈라 구원하셨으며 요단물을 건너게 하심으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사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하게 하셨으며 모든 나라 백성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물을 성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이 물 위에 임하셔서 세례를 받는 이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세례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유아 세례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아빠가 일로 오시, 데리고 오셔서 여기 저를 바라보시고 이쪽으로 앉아주시면 되겠고요. 엄마는 저 옆에 같이 서 계시면 되겠습니다. 김가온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했습니다. 일어나시죠. 양말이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자, 밑으로 내려가시겠습니다. 자, 우리 이경수 성도님, 예, 저를 바라보시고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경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됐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와 오늘 유아 세례를 받은 김가온 어린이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서 이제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세례 받으신 이경수 성도님 위에 세례를 베푸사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시고 거듭난 삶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일어나셔서 앞에 가서
이제부터 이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간직하며 구원의 기쁨과 소망 안에서 살아가게 도와 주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식 안에서 이들이 더욱 큰 믿음으로 성숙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명령하신 선교와 봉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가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오늘 유아 세례를 받은 김가온 어린이와 그 다음에 입교식과 더불어 세례를 받으신 이경숙 성도님, 오늘 거룩한 세례를 받고 우리 에덴교회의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공포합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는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돌아서셔서 자, 인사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자, 들어가시겠습니다. 아,